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출장 세차에 대한 후기를 말씀드리고 출장 세차 사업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과 견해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말씀드리지만 제가 예약하고 비용까지 지불한 뒷광고 전혀 없는 영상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이번에 사용한 어플은 카앤피플이라는 어플이고요. 우연찮게 제가 출퇴근을 하면서 발견한 차량을 통해서 카앤피플을 알게 되었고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출장 세차와 관련해서 알고 있는 관련 업계 직원분이 없기 때문에 출퇴근했던 때 보았던 그 지점에 예약을 했어요. 그렇게 세차를 맡겼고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뭐 출장 세차가 여러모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요즘 특히나 언택트 시대잖아요. 직접 우리가 찾아갈 필요가 없고 먼저 찾아와 주니까 편하죠. 그리고 시간대를 얼마든지 예약을 통해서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고요. 창업을 하게 되면 어떤 물리적인 공간이 필요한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이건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카앤피플처럼 기업을 통해서 예약하는 시스템이라면 세차를 해야 하는 사업주는 기업에서 선정한 차량만을 구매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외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레이와 같은 차량을 중고로 구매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다마스나 모닝으로 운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세차 사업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요, 세차를 하는 업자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완급 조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에 카앤피플의 화성 믿음점을 선택하면서 다음 세차는 어느 지점을 선택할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첫 번째는 처음 그 지점의 후기가 괜찮아서 다시 한번 선택한다. 두 번째는 처음 한 곳은 비교 대상이 없었기 때문에 괜찮게 한 건지 잘 모르므로 다른 곳을 선택해서 비교를 해보고 가장 높은 만족감을 주는 업체에 단골이 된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두 가지 관점에 있어가지고 세차업 사업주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기존의 다른 업자들보다 훨씬 더 잘해야겠다는 경쟁심이 생기겠죠. 여기서 소비자들을 더 많이 유치하기 위해 동일 시간 내에 더 많은 노력을 들이게 되면 그만큼 빨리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수준은 백 점 만점에 팔십 점 퀄리티로 월 백 대인데 월 이백 대를 하게 되면 절대 세차의 퀄리티는 팔십 점이 될 수 없죠. 그래서 그만큼 완급 조절이 필요하고 너무 많은 욕심을 취하려는 것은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세차 사업에 있어서 소비자의 생각은 요식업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식당에서 내가 먹던 예전 그 맛이 안 나면 결국 다시 그 식당을 가기 싫어지잖아요. 세차도 동일한 사람을 계속 불렀는데 예전만큼의 퀄리티가 안 나오면 당연히 다른 분으로 예약하겠죠. 그러니까 세차업을 하시면 적정 수준의 고객을 유치하고 그 범위 내에서 집중을 해야 하는 거지, 더 많은 욕심을 부려가지고 하다 보면 결국에는 체력도 무너지고 고객도 잃게 되는 겁니다.
물론 어떤 때는 체력의 여유가 있어서 월 백 대씩을 하고 어떤 때는 체력이 부족해서 월 팔십 대씩 한다면 괜찮겠습니다만, 체력의 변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월 백 대씩 계속해 나가면 결국 기존의 두터운 신뢰를 가지고 있던 고객들마저도 이탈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완급 조절하는 게 정말 이 세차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생각되더라고요. 이 부분은 순전히 제가 소비자로서, 사용자로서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거지만 결국 세차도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소비자가 생각하는 부분이 곧 세차업계 종사자들이 고민하고 명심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제가 느꼈던 이번 카앤피플을 통한 세차는 만족스러웠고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